실천을 해야지 돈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실천이 중요입니다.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농식품 바우처 제도 신청이 시작됩니다. 이월 이십일부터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만약 내가 농식품 바우처 제도에 참여할 수 있는 곳에 거주하고 있다면 반드시 신청하시고 혜택 받으시길 바랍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농식품 바우처 제도는 우리나라 농식품을 구매할 수 있는 지원금 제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 취약계층, 경제적 취약계층이 충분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지원해드리는 건데요. 그렇지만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습니다. 일단 시범지역에 살고 계시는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가구에 대해서 지원해드리는데 시범지역은 전국 열여덟 개 지방자치단체에서 실시합니다. 부산 같은 경우에는 부산 진구, 인천은 옹진군, 대구는 달성군, 강원은 평창군, 화천군, 충북은 괴산군, 충주시, 충남은 청양군, 당진시, 전북은 고창군, 김제시, 전남은 해남군, 장성군, 강진군, 경북은 예천군, 청도군, 경남은 밀양시, 거제시까지 시범지역으로 선정되어 있는데요. 당초보다 시범지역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렇다면 바우처 지원 금액을 얼마까지 받을 수 있느냐면 일 인 가구는 사만 원, 이 인 가구는 오만 칠천 원, 삼 인 가구는 육만 일천 원, 사 인 가구는 팔만 원까지 지원해드립니다. 신청이 가능하신 분들은 이월 이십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신청이 가능하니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신청은 시범지역에 있는 주민센터 방문하셔서 신청하셔야 합니다. 신청하시게 되면 카드 방식의 전자바우처를 드리고 이 카드를 통해 꾸러미 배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공급 품목으로는 국내산 과일, 채소, 흰우유, 계란, 육류, 잡곡, 꿀, 두부류, 단순가공 채소류, 산양유입니다. 신청하셔서 대상자로 선정이 되면 매월 일 일 지원 금액이 충전되며 충전된 금액은 해당 월 말일까지 사용하셔야 합니다. 만약 사용하지 않으면 이월되지 않습니다. 사용 가능 월에 꼭 금액을 다 소진하셔야 하는 거 잊지 마시고 바우처 사용 가능한 곳은 농협 하나로마트, 로컬푸드 직매장, 온라인 농협몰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지원 금액별로 꾸러미를 구성해서 배송해드리는 방법도 있으니 잊지 마세요. 농식품 바우처 지원금 신청 가능하신 분들은 꼭 신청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